지금 중국과 일본이 대만 때문에 실제로 콩알탄들을 날리면서 살벌하게 붙게 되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한국 몇몇 분들은 고래 싸움에 괜히 새우등 터지지 말고 그냥 우리 갈 길 가고 남의 싸움에 껴드는 거 아니다. 그냥 팝콘이나 준비해서 구경만 하면 된다. 이기는 편 우리 편, 에헤라디아, 자진방아를 쥐내게 돌려라 라면서 댓글들을 다시는 분들이 있는데 지금 남의 집 불구경이 아니거든요. 오늘 아주 충격적인 분석 내용을 말씀드릴 텐데 만약 대만 때문에 중국, 일본이 실제로 붙는다고 가정했을 때 한국이 얻게 되는 진짜 생각지도 못한 피해들 다섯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지금 중국이 일본 여행 자제령을 칭따오하게 내렸고 일본도 응 주까라스 마이싱 우리도 안 가, 한국 갈 거야 라면서 지금 중일 관광객들의 관광 여행지 일 순위가 한국이 되어버리니까 한국은 엄청난 중일 관광객들 유치로 이득을 보는구나 라고 말들이 나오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장점도 분명히 있는데 충격적인 건 단점도 있다는 겁니다. 바로 중일 관광객들이 한국에 몰려왔을 때 결국 나라 전체가 흔들리는 양날의 검 단점 열 가지에 대해서 아주 충격적인 분석 내용도 추가로 말씀을 드리려 하는 거예요. 이번 상황을 아주 간략히 정리하자면 지금 중국은 대만은 원래 중국 땅이라고 대만을 무력으로라도 통일하려 하고 있고 일본은 이걸 지금 필사적으로 막으려고 하고 있죠. 그러자 중국이 아니 미국 행님, 우리 둘은 과거 대전 당시에 일본과 맞서 함께 싸운 승전국 아닌가요? 국제질서적으로 대만이 중국의 일부라는 걸 미국 행님이 인정 좀 해주셔야죠 라고 하니까 미국은 그래 이해는 하는데 라면서 대만에 대한 언급을 자제하고 있고 일본은 미국 행님, 대만 유사시가 곧 일본의 비상사태이어서 동맹 국가로서 공조를 해줘야죠 라고 했는데 미국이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니까 이거 지금 우리를 건너뛰고 중국과 직접 거래하려고 재팬 펜싱하는 거 아니냐고 미국만 믿다가는 안 되겠다고 불안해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왜 일본은 대만 유사가 곧 일본 유사라고 필사적으로 중국을 막고 있는 거냐면 일본에게 대만은 그냥 단순한 이웃나라가 아니에요. 닥치고 그냥 대만은 일본에게 생명선이에요. 대만은 일본의 밥줄이고 목구멍의 빨대 같은 존재거든요. 일본은 석유를 비롯해서 생존에 필요한 물품 대부분을 배로 수입하는 섬나라인데 이 물자들이 중동에서 출발해 아시아로 들어오거든요. 그런데 반드시 대만 해협을 통과해야 돼요. 이 해협은 일본에게 산소호흡기 같은 곳이죠. 그런데 만약에 중국이 대만을 차지하게 되면 중국은 이 바닷길에 검문소를 세울 확률이 매우 높죠. 그러니까 일본아, 우리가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석유와 가스 수입을 막겠다는 강력한 협박수단이 중국에게 생기는 거예요. 이 뜻은 일본은 바로 국가의 목줄을 중국에 내주게 된다는 뜻이죠. 이게 지금 일본이 가장 무서워하는 부분이에요. 그리고 현재 대만은 중국 해군이 태평양으로 무제한 진출하는 것을 막는 방패막이 역할을 하고 있는데 보통 중국 해군이 태평양으로 나가려면 대만과 일본이 지키고 있는 섬들 사이를 조심스럽게 다닙니다. 그런데 대만이 중국 땅이 되는 순간 중국은 태평양으로 뻥 뚫린 항구를 얻는 셈이 되는 거고, 중국의 항공모함과 핵잠수함은 아무런 제약 없이 일본의 코앞까지 진출을 하게 돼요. 그러면 일본은 남쪽 방어선이 완전히 스미마생적으로 뚫려버리면서 안보가 심각하게 위협을 받게 되는 거죠. 일본의 동쪽, 서쪽, 남쪽 바다를 제 집 드나들듯이 중국은 편하게 휘젓고 다닐 수 있는 겁니다. 일본은 지금까지 서쪽만 막으면 됐는데 이제는 사방팔방에서 중국군을 경계해야 하는 상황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날씨가 맑은 날에는 일본 섬에서 대만의 산맥이 눈으로 보일 정도라고 하는데 이건 서울에서 세종시 정도의 거리예요. 그래서 만약 대만에서 싸움이 일어나면 그 불똥들, 예를 들어 미사일이나 전투기나 난민들이 바로 일본 영토로 튀게 됩니다. 그리고 중국군이 대만을 공격하려면 사실상 일본 앞마당을 지나가야 하니까 일본 입장에서는 이건 남의 나라 싸움이 아니라 내 앞마당 싸움이 되는 거예요. 일본 집 앞마당이 개판 오 분 전 삼 분 카레가 되는 거고, 석유 들어오는 빨대는 막히고 앞뒤로는 포위를 당하고, 그래서 이런 생존의 문제들 때문에 일본은 지금 미국이 대만 일에 개입해 줄 것을 필사적으로 촉구하고 있는 거고, 이것이 중국과의 갈등을 지금 격화시키는 가장 큰 불씨인 겁니다. 그렇다면 이 두 고래 싸움에 낀 한국의 운명은 어떻게 될까요? 그렇죠. 우리는 어쩌면 일본보다 더 복잡하고 치명적인 삼중고 리스크에 놓이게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일단은 안보 문제에 관한 건데 만약 경찰들이 떠난 마을에 도둑들이 들어오면 어떻게 하냐는 거죠. 그렇죠. 한국의 가장 현실적인 문제는 바로 주한미군의 철수 문제인 거예요. 중국과 대만이 실제로 맞붙게 되면 미국은 한국에 묶여있는 주한미군 병력을 대만 전선으로 대량 돌릴 수 있다는 거고, 그러면 주한미군이 감축되거나 그 역할이 바뀌는 거예요. 바로 이때 발생하는 안보 공백인데 이 틈을 보고 북쪽에서 오, 미군이 없네 하고 남한에 대한 도발이나 오판을 할 경우에 한국은 미군 지원 없이 홀로 북쪽을 상대해야 하는 굉장한 힘든 상황을 맞이할 수 있어요. 이것이 한국의 가장 큰 안보 불안입니다. 그럼 한국은 주한미군을 대량으로 빼는 건 진짜 아니지 않냐라고 말을 하겠죠. 그럼 트럼프 대통령은 어쨌든 미국 우선주의와 거래적 외교를 중요시하기 때문에 한국에 한 번 더 천문학적인 방위비 분담금 인상을 요구할 수가 있어요. 돈을 더 내지 않으면 뭐 주한미군 대부분을 빼서 대만에 투입시킬 수밖에 없는 거지라고 협상 카드를 얻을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이제 한국의 경제 리스크인데 일본과 마찬가지로 한국도 수출입 전체 물동량의 약 사십 퍼센트 이상이 인도양과 밀라카 해협을 거친 뒤에 대만 해협을 통과해야 하는데 중일대 삼 국가가 싸워서 바닷길이 막히면 에너지 수입이 끊겨서 한국 공장이 멈추고 수출품이 나갈 길이 막혀서 국가 경제 시스템이 마비가 되죠. 한국으로 들어오는 석유는 구십 퍼센트 이상 못 들어오고 우리가 수출하는 반도체 자동차들도 못 나갑니다. 과거 요소수 문제는 애들 장난이 돼버리는 거죠.
대만 해협 유사시에 한국은 하루 사천사백오십이억 원의 피해를 보게 되고 한국 국내 총생산 지디피의 이십삼 퍼센트가 날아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이 대만 해협을 침공 말고 봉쇄하기만 해도 이거 미쳐버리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보복 문제에 대해서 생각을 해봐야 하는데 미국이 한국아 너 우리 동맹이니까 대만 좀 지키게 군대 아니면 무기를 좀 지원해줘라 라고 말할 수 있고, 중국은 한국아 너네가 감히 미국을 돕냐? 너네 최대 무역 상대국이 누군지 잊었어? 이런 식이면 제이의 사드 보복이 가는 거고 너네 북쪽과도 싸바싸바해서 니네들 괴롭힐 거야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중국의 이번 보복은 관광객 규제가 아니라 핵심 원자재나 부품 공급을 끊는 굉장히 치명적인 형태가 될 수 있다는 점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외교 리스크적으로 안보를 위해 미국을 도울 수도 경제를 위해 중국 눈치를 안 볼 수도 없는 선택 강요의 딜레마에 빠질 수 있고, 안보 동맹국인 미국과 최대 교역국인 중국 사이에서 끔찍한 양자택일을 한국은 할 수밖에 없어요. 결국은 어느 쪽을 선택을 하든 한국은 엄청난 피해를 감수해야만 하는 운명의 샌드위치 신세가 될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한국도 엄청나게 계산기를 두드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리고 이 상황에서 이제 중국이 일본에 대한 여행 규제를 강력하게 시행을 하니까 중국인 관광객들과 일본 관광객들이 대안으로 지금 한국을 선택하고 있어요. 그런데 이것이 마냥 좋은 일일까? 이 상황은 한국에게 이익과 대규모 리스크를 동시에 안겨주는 양날의 검이에요. 일단은 양국의 관광객들이 대거 몰려올 때의 장점 열 가지는 뭐냐면 케이팝이나 케이드라마가 아닌 일상생활에서 두 핵심 소비층 중일에게 문화가 통용되는지 테스트하는 기회를 얻을 수 있고 문화의 깊은 통합을 이끌어내죠. 그리고 대규모 외화의 안정적인 유입은 원화의 가치를 강력하게 지지해서 환율 방어에 중요한 방패 역할이 돼요. 또 서울이나 제주도가 아니고 지방의 소규모 관광지나 경주나 목포 같은 고령화된 도시에 새로운 소비층이 유입되어서 지역 소멸 위기를 일시적으로 해소할 수 있어요. 게다가 중국과 더불어 일본이라는 고급 소비 시장을 동시에 확보해서 한쪽이 흔들려도 버틸 수 있는 균형 잡힌 관광 구조를 만들 수 있죠. 미식에 까다로운 일본 관광객의 입맛을 맞추려고 노력하면서 한국 음식점과 서비스가 전반적으로 질적 향상을 이루는 계기도 되고 청년층들 창업 기회가 늘어나는데 소규모 전문 관광 스타트업의 성장이 폭발적으로 증가할 수 있어요. 그리고 공식적인 외교 관계와 무관하게 한국에서의 쇼핑, 미식, 문화를 통해서 한중일 청년들이 자연스럽게 만나면서 문화적 이해의 폭을 넓히는 장이 될 수도 있고요. 언어 장벽 해소 및 빠른 결제 시스템을 위해 에이아이 번역, 키오스크, 무인 결제의 상업기술 분야의 혁신이 더 빨라져요. 그럼 이제 단점 열 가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한국 관광지 임대료와 물가가 폭등해서 원주민들이 쫓겨나는 젠트리피케이션 현상이 일어나죠.
지하철 쓰레기 처리, 출입국 심사 등등 도시 인프라의 과부하로 한국인들 기다림의 미학에 쥐내게 금이 가요. 중국과 일본이 한국은 우리 때문에 큰 관광 수입을 얻었다고 향후 외교 협상에서 한국을 압박하는 빌미를 제공할 수가 있어요. 급증한 인파로 인해서 경복궁, 주요 사찰 등등 역사 유적지의 훼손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져서 보존에 비상이 걸린다는 거고요. 그리고 도시들이 고유의 매력을 잃어버리고 오직 관광객의 소비에만 집중을 하는 상품 도시로 전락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대표적인 동네가 상가들이 너무 많이 들어서서 매력을 잃고 있는 종로 익선동 한옥거리 같은 곳이에요. 그리고 소비 성향이 너무나 다른 두 거대 관광객들 그룹 사이의 마찰로 사회적 피로도가 증가한다는 거죠. 그래서 현장 서비스 종사자들이 복잡한 문화적 차이와 다국어 응대에 시달리면서 만성적인 스트레스를 겪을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급한 관광 수요를 맞추기 위해서 질 낮은 상품이 범람을 하고 그래서 한국 관광의 장기적 신뢰도를 깎아내릴 수 있다는 점도 있고 대규모 외국인 유입으로 인해서 범죄, 그리고 방역 문제 등등 치안 시스템의 통제력이 약화가 되고 국가 안전이 느슨해질 수 있다는 점이 단점들이네요. 오늘 중일 갈등이라는 거대한 폭풍 속에서 한국이 감수해야 할 안보와 경제 리스크를 분석해봤고 관광객 유입이라는 달콤한 과실 속에 숨겨진 단점들도 봤는데 여러분들의 의견들도 매우 궁금하네요. 댓글로 의견들을 남겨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평생 잊지 않고 따라가는 충성스러운 개가 되겠습니다. 그대들 오늘 하루도 오질나게 고생 많으셨어요.